응? 응? 크림이네? <laughs> 아유, 귀여워. <laughs>
집사? 지금 뭐 하는 거야?
아, 크림이 너무 귀여워서 사진 찍고 있었지.
잠깐 사진 좀 봐야겠는데.
잠깐만. <laughs> 자!
이건 그냥 엽사잖아.
왜? 내 눈엔 귀엽기만 하구만.
안 귀여워, 안 귀여워. 빨리 삭제해줘.
싫거든. 인터넷에 올려야지.
뭐? 안 돼. 올리지 마, 집사. 왜 그래, 크림아? 집사가 내 엽사를 찍어갔는데 그걸 인터넷에 올리겠대. 올리면 뭐가 어떻게 돼? 큰일이나? 집사가 인터넷에 올리면. 야, 쟤 걔 아니야? 인터넷에 유명한.
아, 그 못생긴 애?
어휴, 실제로 보니까 더 못생겼다.
그러니까.
쟤 네 남친?
응, 아니야.
지나가는 고양이들이 비웃겠지. 와, 상상력이 너무 풍부한 거 아니냐? 난 상상만 해도 진짜 싫어. 절대 집사 폰에 있는 사진을 지워야 해. 나 간다. 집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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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고 있어?
응? 그냥 고양이 산책 보고 있지.
오, 그래? 재밌겠다. 자, 이거 먹으면서 봐.
오, 웬 젤리? 고마워, 크림아.
히히, 나도 같이 고양이 산책 봐도 돼?
그래, 좋아.
이것 봐, 웃기다, 그치?
그러니까, 이것 봐.
이 틈에 빨리 지워버려야지. 아니, 하필 왜 지금?
뭐야, 전화 오네? 크림, 너 왜 내 핸드폰 갖고 있어?
아, 그게.
너? 내 폰에 있는 사진 지울라 했구나?
아, 딱 걸렸네.
아빠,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보여?
무슨 일 있어?
집사가 내 엽사를 찍었는데 그걸 인터넷에 올리겠다고 하더라고.
그럼 집사한테 지워달라고 하면 되잖아.
집사가 안 지워주니까 그렇지. 훔치려고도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.
우리가 도와줄까?
너희가?
대신 우리한테 추루 3개씩 준다는 조건으로 도와줄 수 있어.
어우, 좋은 조건이네.
그래, 알았어. 도와줘.
우리만 믿으라고.
우리가 이런 건 전문이거든.
집사, 큰일 났어. 빨리 와.
응? 무슨 소리지? 두부? 무슨 일이야?
지금이야, 아빠.
이거 어떻게 만지는 거야?
다리 진짜 아프네?
아빠, 빨리 해.
아니, 엄청 많네. 큰일 날 뻔했네.
안 돼, 그만둬!
일단 지우고 보자.
아, 그만해! 크림, 고작 엽사 지우려고 핸드폰 가져간 거야?
크크크크, 미안.
아, 열심히 찍었는데 그걸 날려? 아,
내 모습을 찍은 집사 잘못이지.
크림이 너 앞으로 한 달 동안 츄르 금지야.
아니, 집사, 주름하는 제발.
어, 아빠, 그럼 우리한테 줄 츄르는?
어허허허. 미안하게 됐다, 아들.
거짓말쟁이!
난 지웠으니까 상관없지.
아, 오늘도 열심히 일해볼까나?